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해복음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아청소년과 과장 이해룡이라고 합니다. 소아두통에 대해서 몇 가지 정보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소아두통은 되게 특별한 기저질환 없이 두통이 발생하는 원발두통과 신경계의 기질적 질환 혹은 전신질환에 의해서 유발되는 이차성 두통으로 나누어집니다. 원발 두통에는 편두통이라든가 스트레스에 의해서 악화되는 긴장성 두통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두통의 위험 징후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러한 위험 징후가 있을 경우 뇌 영상학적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두통이 있을 경우 의사가 바로 봐야 하는 경우는 잠에서 깰 정도의 두통이 있다든가 잠에서 깨자마자 발생하는 심한 두통이 있을 경우, 알고 있는 질환에서 급격히 악화되는 두통이 있을 경우, 두통의 강도가 점점 세지거나 그 빈도가 점점 잦아지는 두통이 있는 경우, 육 세 미만의 소아 두통이 있다든가 두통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소아의 경우, 그리고 의식이 흐려지거나 시력이 급격히 나빠지는 이러한 비정형적인 증상이 있는 경우, 편두통의 가족력이 없는 소아 편두통의 경우 뇌 영상학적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